아르테일을 사랑해주시는 테일러 여러분 반갑습니다. 촉형입니다. 어느덧 겨울의 끝자락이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꽃샘추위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방 안에서 아르테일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 오늘은 정말 큰 업데이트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메월드에 핑크빈이 등장했다 라는 슬로건으로 2025년 3월 20일부터 4월 24일까지 약 35일 5주간 진행되며 메월드 최초로 출시되는 핑크빈 레이드와 함께 풍성한 이벤트가 준비되었는데요. 메월드 내 새로운 컨텐츠와 이벤트가 아르테일에서 업데이트된 만큼 유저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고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핑크빈 레이드와 이벤트 내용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 데일리 출석 이벤트. 이번 핑크빈 출시 기념 이벤트에는 데일리 출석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독특한 점은 신규, 복귀, 기존 유저에 따라 세 가지의 출석 이벤트가 각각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로 신규 유저 데일리 출석 이벤트는 이벤트 시작 업데이트가 적용된 시점부터 새로 생성한 계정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하루 1회 아르테일 월드 내의 퀘스트를 완료할 시 출석이 인정됩니다. 단 반복 퀘스트는 제외되고요. 출석은 매일 오전 9시에 초기화되며 총 14일간 출석을 완료했을 시 경험치 2배 쿠폰 총 16개, 드랍률 2배 쿠폰 총 4개가 지급됩니다. 또한 1일차에는 경험치 2배 쿠폰 2개와 고순돌 3개가 포함된 신규 모험가 스타트 박스를, 2일차에는 드랍률 2배, 쿠폰 1개, 뚱뚱이 핫도그와 마나 엘릭서 알약이 각각 100개씩 포함된 사냥 지원 보급 박스가 지급되며 3일차에는 14일 기간 한정으로 사용이 가능한 핑크빈 펫이, 8일차에는 핑크빈 코인 500개, 9일차에는 핑크빈 코인 1000개, 그리고 14일차에는 30일 기간 한정으로 사용이 가능한 한정 라이딩 교환권이 지급됩니다. 이벤트 쿠폰은 수령 후 21일 이내 사용이 가능하며 핑크빈 펫과 한정 라이딩 교환권은 수령 후 14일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복귀 유저 데일리 출석 이벤트입니다. 복귀 유저는 한국 표준 시간을 기준으로 24년 2월 1일 09시 이전 마지막 접속 기록이 저장된 계정을 대상으로 하며 플레이어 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30 범위 내 몬스터를 150마리 처치 시 출석이 인정됩니다. 단 캐릭터의 레벨이 140 초과 시에는 110에서 170레벨 몬스터를 사냥해야 하고요. 출석은 매일 오전 9시에 초기화되며 총 14일간 출석을 완료했을 시 경험치 2배 쿠폰 총 14개와 드랍률 2배 쿠폰 총 4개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7일차에는 핑크그릴스 훈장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해당 아이템은 공격력 1, 마력 2, all stat 4, 이속 점프 7, HP, MP 1000의 옵션으로 이벤트 종료 후 HP와 MP를 제외한 나머지 능력치가 마스터 모험가 훈장의 스탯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14일차에는 귀환자의 행운 주문서 상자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귀환자의 행운 주문서 상자는 100의 주문서를 포함하여 각종 15%, 65% 주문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쿠폰은 수령 후 21일 이내 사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일반 데일리 출석 이벤트입니다. 일반 데일리 출석 이벤트는 플레이어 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30 범위 내 몬스터를 250마리 처치 시 출석이 인정되며 레벨 140 초과 시 110에서 170레벨 몬스터를 사냥해야 합니다. 출석은 매일 오전 9시에 초기화되며 총 21일간 출석을 완료하였을 시 경험치 2배 쿠폰 총 12개와 드랍률 2배 쿠폰 총 6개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7일차에는 핑하일체 훈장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해당 훈장은 all stat 4, 이속 점프 7, MP HP 500으로 이벤트 종료 후 HP와 MP를 제외한 능력치가 마스터 모험가 훈장의 스탯으로 변경됩니다. 또한 14일차에는 대굴대굴 명찰 반지를, 20일차에는 대굴대굴 말풍선 반지를 얻을 수 있는데요. 해당 아이템은 이벤트 기간 내 출석으로만 얻을 수 있으므로 꾸준히 출석해야겠죠? 2. 버닝 이벤트. 핑크빈 출시를 기념해 버닝 이벤트가 활성화됩니다. 이번 버닝 이벤트는 레벨 1에서 100까지는 3.5배, 레벨 101에서 120까지는 3배, 121에서 130까지는 2배로 적용됩니다. 또한 퀘스트의 리워드 매소화 경험치가 3배로, 파티 퀘스트의 리워드 경험치가 4배로 조정됩니다. 핑크빈의 기운 이벤트 또한 진행되는데요. 핑크빈의 기운은 몬스터 100마리 처치 시 자동 발동되며 2분간 사냥 경험치가 2배로 적용됩니다. 하루 최대 15회까지 발동이 가능하며 기운 명령어를 통해 현재 남은 핑크빈의 기운 횟수를 알 수 있습니다. 횟수는 매일 오전 9시에 리셋됩니다. 추가로 룬 효과 강화 이벤트도 시작됩니다. 기존의 룬 효과에 더해 아이템 드랍률 추가 증가 30%, 사냥 경험치 추가 증가 30%가 추가되었는데요. 해당 배율 이벤트들은 쿠폰, 스킬 등과 하변산으로 중첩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빠른 레벨업이 가능하겠죠. 3. 핑크빈의 간식 주머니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핑크빈의 간식 주머니가 드랍됩니다. 핑크빈의 간식 주머니는 HP와 MP를 1000 회복시키는 포션 아이템으로 플레이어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30 레벨 범위 내 몬스터 처치 시 드랍되며 레벨 140 이상 플레이어의 경우 140 레벨을 기준으로 고정됩니다. 또한 유저분들의 물약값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카산드라의 물약 상점 이벤트가 함께 진행되는데요. 장어구이와 맑은 물 등 다양한 포션류 아이템들을 일반 상점에 비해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므로 이벤트 기간 동안 카산드라에게도 자주 들려야겠네요. 4. 핑크빈을 찾아라 이벤트. 아르테일 전역에 핑크빈의 분신이 나타났습니다. 필드 사냥터에서 일반 몬스터를 처치 시 일정 확률로 핑크빈의 분신이 등장하는데요. 핑크빈의 분신은 처치할 시 100% 확률로 핑크빈의 보물상자가 드랍됩니다. 핑크빈의 보물상자 5개를 모아 NPC 운영자 룰루에게 가져가면 24시간당 1회 핑크빈의 특제 묘약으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핑크빈의 특제 묘약은 15분간 공격력 20, 마력 30, HP, MP 1000, 몬스터 방어력 무시 15%의 엄청난 능력치 버프 포션이기 때문에 특히 보스 레이드를 준비하는 유저분들께서는 반드시 준비해두어야 할 아이템이겠네요.
5. 핑크빈 코인 이벤트. 아르테일에 핑크빈 코인이 등장합니다. 핑크빈 코인은 플레이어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30레벨 범위 내 몬스터 처치 시 drop되는데요. 레벨 140 이상 플레이어의 경우 레벨 140을 기준으로 고정 적용됩니다. 해당 코인은 마을 내 NPC 핑크빈과 NPC 운영자 룰루를 통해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NPC 핑크빈은 메이플 방어구, 주문서, 랜덤 박스 등을 판매하며 NPC 운영자 룰루는 메이플 무기류를 판매합니다. 핑크빈 NPC의 랜덤 박스는 핑크빈 마카롱 박스, 핑크빈 크림 박스, 핑크빈 초코 박스로 이루어져 있으며 핑크빈 마카롱 박스는 메이플 무기를, 핑크빈 크림 박스는 메이플 액세서리와 방어구를, 핑크빈 초코 박스는 희귀 주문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만 발행되는 핑크빈 코인을 모아 희귀한 아이템들을 획득해보세요. 6. 핑크빈 raid first clear. 아르테일에 새롭게 등장한 raid 보스 몬스터 핑크빈. 핑크빈 raid를 최초로 토벌하는 원정대가 되어보세요. 핑크빈 raid first clear 기준은 이벤트 기간인 25년 3월 20일 14시부터 25년 4월 17일 11시 이내에 핑크빈 raid를 최초 토벌 성공 시 인정되는데요. First clear 달성 시 world 전체에 핑크빈 원정대 축복 buff가 1시간 적용됩니다. 해당 buff는 경험치 2배, drop률 2배, 공격력 20, 마력 30, HP MP 1000이며 buff와 함께 world 전체 공지로 clear 멘트가 전달됩니다. 또한 first clear 원정대에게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지는데요. 신화를 남긴 자 훈장이 지급되며 해당 훈장은 공격력 6, 마력 9, all stat 4, 이속 점프 10의 엄청난 능력치로 저 또한 아르테일을 플레이하는 유저로서 첫 토벌 원정대라는 상징성을 누가 가져갈지 궁금하네요. 7. 핑크빈 원정대의 지원 요청. 핑크빈 raid 도전을 앞둔 원정대를 지원해주세요. 아르테일의 모든 유저가 힘을 모아 핑크빈의 힘 조각을 수집하는 전체 참여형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핑크빈의 힘 조각은 몬스터 사냥 시 일정 확률로 drop되며 획득한 조각은 마을의 NPC 운영자 룰루에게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부된 조각은 NPC 운영자 룰루를 통해 매시 정각마다 서버 전체에 통합되며 유저는 일정 시간 단위로 현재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핑크빈 원정대의 지원 요청 이벤트는 총 3단계로 진행되는데요. 1단계는 누적 목표 조각이 40만 개, 2단계는 90만 개, 3단계는 140만 개가 필요합니다. 해당 단계가 달성되면 다음 날 낮 12시에 world 공지 출력과 함께 서버 전체 보상이 지급되는데요. 1단계는 12시간 동안 경험치 1.5배, 공격력 5, 마력 8의 핑크빈 원정대의 함성 fever time이 시작되고 2단계는 12시간 동안 경험치 1.5배, drop률 1.5배, 공격력 7, 마력 11의 핑크빈 원정대의 박수 fever time이 시작되며 3단계는 12시간 동안 경험치 2배, drop률 2배, 공격력 10, 마력 15의 핑크빈 원정대의 용기 fever time이 시작됩니다. 각 단계 달성 시 모든 유저에게 주어지는 보상이니만큼 저레벨, 고레벨 할 것 없이 모두 참여하여 핑크빈 토벌을 시도하는 원정대들에게 힘을 보태주어야겠죠?
8. 핑크빈 레이드. 앞서 말씀드린 이벤트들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메이플월드 최초로 아르테일에서 선보이는 핑크빈 레이드는 여태껏 보여진 적 없는 컨텐츠인 만큼 아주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난이도를 자랑하는데요. 최소 레벨 180의 파티원 6명이 원정대를 구성하여 진행할 수 있으며 모든 인원이 선행 퀘스트가 클리어된 상태여야 합니다. 핑크빈은 기존의 보스 레이드를 벗어난 강력함을 보여주는데요. 어마어마한 체력과 데미지를 바탕으로 유저에게 공포를 선사합니다. 거기에 맵 양쪽의 석상들과 중앙의 여신 석상 또한 높은 스펙을 가졌기 때문에 레이드 도전 시 초반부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입니다. 더불어 유혹, 스턴, 공격 반사 등의 디버프 패턴과 미니 핑크빈 소환, 음표 떨어뜨리기, 제네시스 공격 등 잠시라도 한눈을 팔면 유저에게 죽음을 선사하는 폭발적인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오우! 이렇게 말이죠. 초고레벨 유저에게도 어려운 보스 레이드이니만큼 도전을 통해 다양한 클리어 노하우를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위에서 이야기했듯 퍼스트 클리어 원정대에게는 엄청난 보상이 주어진다는 사실, 메이플월드와 아르테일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보세요. 오늘은 많은 유저 여러분들께서 고대하시던 핑크빈 레이드와 이벤트 소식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흥미로우셨나요? 메월 최초로 출시된 핑크빈이니만큼 또 유저 여러분들의 기대가 반영된 만큼 더욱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난이도로 준비해보았습니다. 거기에 풍성하게 구성된 이벤트로 인해 신규와 복귀, 기존 유저 할 것 없이 모두 만족스러운 플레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아르테일의 운영진 및 개발진 모두는 그동안 끊임없는 애정과 관심을 주신 모든 유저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르테일의 본질인 모험과 도전 그리고 유대는 이번 핑크빈 업데이트를 통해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또 다른 도전의 가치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유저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